자, 6층 인공암벽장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6123 모습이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크게 봤을 때. 그리고 저쪽이 이제 인공암벽장 좌측편에 여기는 이제 인테리어 공간이 들어갈 곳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왼쪽부터 한번 들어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 안쪽이 이제 세척실, 예, 수도 깔고 또 여차하면 샤워도 할 수 있고, 근데 다만 저 소방전이 문제가 안 되게끔 처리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제 따라오시면 이제 얘기를 좀 드리면은 여기서 이제 라이트를 켜는데 전체적으로 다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따라서 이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신발장, 여기가 신발장이고 이쪽 라인이, 그리고 이쪽으로 좀 나오면은 이제 여기 가운데쯤이 그 손 닦고 세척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한 이 정도 되겠네, 이 정도, 그죠? 이 벽 따라서 닦으니까 이쪽으로는 이제 남자 탈의실, 이쪽이 여자 탈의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매트는
매트는 이 정도까지 이제 나오는 거고, 이 벽에 따라서 벽의 모습이. 그리고 이제 여기가 또 하나 포인트입니다. 뭐냐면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를 어떤 공간을 활용할 거냐, 이게 사무실입니다. 문을 지금
아니, 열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사무실 공간이 되는 겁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다시 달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서 사무실 공간을 쓸 건데, 이걸 뭐 굳이 막을 필요가 있을까요?
네.
예? 아, 사무실로 제대로 쓰려면
막는데 이렇게 일자로 안 막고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서 안쪽을 넓게 해서 만들면은 수납이 되고.
아, 수납도 되고 선반식으로 해서 좋은 아이디어시네.
예. 네.
아, 이대 두면은 이제 분위기 안 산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벽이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 공간 활용하면은 사무 공간으로도 좀 활용할 수 있지 않느냐 이거죠. 그리고 이제 생각한 거는 뭐냐면은 이쪽 라인 정도에서 좀 그 칸막이를 벽을 하나 더 만들어서 이쪽에 라인을 만들어서 이 기둥 정도가 딱 좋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창고?
예?
창고요?
창고가 아니고 잠잘 공간, 휴식 공간 완전히. 여기다 뭐 침대를 놔두든 뭘 놔두든 간에 해서 이제 클라이밍 강사들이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여기 일을 할 때는 여기서 해야 하고, 완전히 휴식하고 싶을 때는 여기서 누워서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히 나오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한 사람 정도는. 그래서 이 공간을 좀 활용했으면 좋겠고, 저기도 뒤를 막을 필요는 없겠죠. 그냥 여기는 바닥만 어떻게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여기는 이렇게 좀 막는 게 좋을까요?
네.
전체적으로.
예, 예.
분위기가 있게 사무실답게.
네.
그럼 여기 안쪽 이런 쪽도 막는 게 좋은 거예요? 따져보면 그런 면에서
아, 그럴 것 같은데요. 너무 어수선하니까 창고 같은 느낌보다는 깔끔한 느낌을 주는 게 일 처리도.
공간 어수선하니까 사무실 같은 느낌을 내자. 그러니까 안에도 공간을 멋들어지게 좀 만들어 놓자 이런 얘기죠.
네.
일리가 있는 말이네. 그죠? 그리고 이 가벽을 이용해서 지금 이제 아이디어는 이 벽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걸 지금 여차하면 이 벽을, 중간 벽을, 이 소실 분리벽을 직접 만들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직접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저 판때기 있는 중간은 필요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갖고 와서 여기다 조금 더 씌워서 연결해서 천장까지 완전히 조금 더 좀 더 막아주는 방법도 있겠죠.
네, 이거 경량이라고 하는데요. 이 작업을. 네, 경량 작업은 가능하죠.
경량 작업. 저기가 그렇게 했거든요, 사실은.
네.
저기도 이제 이런 가벽으로 돼 있던 거를 조금 더 보완을 해가지고 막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런 식으로 완전하게 딱 해서 상가를 구별을 좀 해주자 이거죠. 이쪽 라인도 그렇고 여기도 막아버리고
저 끝까지요? 천장까지?
끝까지 막아야죠.
네.
이렇게 뚫려 있는 상가가 어디가 있어요?
그렇죠. 예.
완전히 막아줘야죠.
네, 그럼 경량 벽 이제 작업을.
경량벽 작업을 그러면 근데 조금 비용 절감을 위해서 저걸 낭비하지 말고
예. 아, 있는 걸 활용하자.
있는 걸 활용하자 이거죠.
네, 저거 없어져야 되니까.
저걸 활용하면은 없어져야 되니까 요건 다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다 이용해서 올려버리자 이거죠.
네. 네. 네.
그죠? 가능하겠죠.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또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이제 인공 암벽장이 되는 거고, 아까 말한 이제 여기가 인테리어 공간이 되는 거고, 여기는 또 뭐냐?
네.
여기는 이제 창고예요, 진짜 여기가. 이 창고는 굳이 뭐 인테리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창고는 뭐, 예, 굳이 안 해도.
물건들 쌓아놓는 곳이니까, 그죠?
네, 네.
이 상태에서 이런 널판지를 여기다 올려놓는 이유는 뭐지?
그냥 남은 자재들 놔둔 겁니다.
<laughs> 가져가기도 힘들고 처분하기도 힘드니까. 그럼 여기 위에다가 하나의 저기 그 뭐지? 좀 더 쌓아가지고 여기도
이게 이제 하중의 문제인데요. 예, 이게 이제 이 지지대들이 여기를 잡아주는, 네, 뭔가 물건을 놓는 그거나 계획된 건 아닐 수 있거든요.
잡아주는 것이지, 사람이 올라가서
그래서 하중이 되게 중요해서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그렇네.
어찌됐든 간에 여기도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인공 암벽도 수리를 하려면 이런 게 깨질 수가 있거든요. 이 볼트 부분이 나갈 수도 있고 밖에서 이제 볼트를 조여줘야 되는데 이런 작업들도 이제 후속 조치를 하려면은 여기를 뒤를 들어올 수가 있어야 돼요.
네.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통로를 만들어 놓은 건데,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기는 창고 용도다.
예, 예.
어차피 여기는 페인트 칠은 다 한 번씩 좀 할 거예요. 여기 이제 이게 발로 하면 이게 기스가 다 나버리는데 이런 또 막아주는 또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매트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제 저기서 떨어지면은 여기다 대는 게 아니고 요만큼 나올 거야 아마.
예.
저기서 떨어져도 충분히 문제가 안 되게끔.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 통로가 이쪽으로 가면은 요만큼 나오는 거예요.
네.
지금 통로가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다 매트, 전문 매트 업체가 또 있어요. 인공암벽.
그쵸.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까지 하고, 여기는 초보 강습벽이에요.
네.
직선으로 돼 있고, 이제 여기 이제 일부 활용하고 이렇게 해서 공사가 진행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공사 만약 하신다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할 수 있고 기간은 어느 정도 잡을 수가 있을까요?
네. 네. 그 부분은 지금 이게 사장님께서 전체적인 공사를 다 맡기고 싶으신 건지 일단 정확하게 제가 몰라서 일단은 제 의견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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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의견은
목공 작업 이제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사무실이라든지 여기 필요한, 예, 예.
저기 안에 사무실 또 여기 또 인테리어.
그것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서 다른 부분들을 현장에서 좀 더 체크하고 그다음에 거래처들 이렇게 불러서 견적 비교해보고 그렇게 해서 사장님께 또 의견 드려가지고 결정하는 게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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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지금 전체를 다 해가지고 하려면
음, 음.
만약에 이제 너무 금액적으로 정확하지가 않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오기 전에 목공 작업에 관해서 이렇게 견적을 한번 타 업체가 낸 걸 한번 이게 봤거든요.
음, 음, 음.
네, 봤는데,
그게 이거 아닌가요?
네네, 여기 이건데,
이 에어컨이 옮겨서 달 데가 에어컨을 떼어냈거든요.
어,
그럼 이제 결국 올 데가 여기밖에 없네. 저 덕트도 이제 떼어놨기 때문에 저거를 어떤 식으로든 이제 빼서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조명도 레일을 이 굴곡 따라서 조금 이렇게 굴곡 있게 레일 조명등을 좀 달 생각이거든요.
음, 음,
그럼 이제 덕트하고 또 레일 조명까지 같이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럼 사장님 보시기에 이 덕트를 여기에서 꺾어서 이쪽 라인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까?
네.
요 정도 요 사이, 빨간색하고 요 사이에 어떻습니까?
어, 어디다 둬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보기에 나쁘지 않으면. 네.
덕트를 이렇게 완전히 꺾어줘야 되네요, 저기서, 그죠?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만들어.
네, 저거 네, 다 걸리니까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쪽 라인으로 요 빈틈 사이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여기, 그죠?
네, 네, 네.
그죠? 그리고 덕트는 이쪽으로 오고 에어컨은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오고.
이쪽이요? 네, 이쪽에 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간당간당한데 상관은 없겠네. 어찌됐든 간에 다 벽을 올리지 않고 2.7m에서 멈출 거니까.
네, 그럼 양쪽을 다 해줄 수 있고.
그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또 인테리어 이 부분을 뚜껑을 덮을 건지 말 건지 탈의실을
아,
사실 그 생각이 있거든요.
지금 CCTV는 일단 지금 천장에 달 건 아니잖아요.
CCTV를 달아야죠.
천장
여기다 하나 달 생각인데.
높은 곳에요.
그럼 이제 탈의실을 보일 수가 있다 이거죠.
네. 그러면 막아야 해요.
그럼 막아야 되는 거고. 근데 안 보이면 상관이 없는 거죠. 그 각도에 따라서.
그렇죠.
뭐 감시하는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이제 아마 샤워실이 아니기 때문에 소리 같은 건 상관없을 것 같고 안 막아도 특별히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인공암벽 특징이 먼지가 많이 나요. 초코가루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처리한 사람 무조건 막아야 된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나 생각은 뭐냐면 근데 에어컨이 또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럼 막, 네. 두 분 에어컨이.
근데 에어컨 달기가 쉽지도 않고 비용도 엄청 들어가요.
그쵸.
요런 게 하나 2, 300, 예, 그 정도 하니까.
400만 원. 네. 400 정도 하죠. 음,
그래서 트면은 어찌됐든 간에 조금 세대 뗀 걸 갖고 잘 활용해서 그냥 커버를 할 수가 있는데 안 가르면 또 추가로 또 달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간에 여기 또 하나 아이디어는 뭐냐면 여기 카운터인데 이 카운터에서 이렇게 또 놔두면 좀 이상하잖아요, 또.
이상하죠.
예?
<laughs> 이상하죠.
그렇잖아요. 지금 완전히 여기 왔는데 손님이 이렇게 볼 거 아닙니까? 여기 카운터.
네, 보통 이렇게 뒤를 보여주지는 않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결국은 뭘론가는 감싸줘야 되는데, 감싸는 겸 해서 여기를 좀 창고로 활용을 하든가, 요만큼을 완전히 그래서 쭉
네, 막아요. 사무실 창고.
그렇죠. 여기서 어차피 카운터 일을 보는 사람들은 여기 또 부품들이나 또 제품들을 판매할 거니까 어느 정도 여기에 물건들 창고가 필요하거든요.
네.
암벽화라든가 이런 것들. 그럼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딱 창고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쭉 올려가지고 공간 활용을 확실히 해서.
여기서부터.
그렇죠. 사람 한 명만, 여기는 이제 직원들만 달리는 통로예요, 사실은 여기는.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일 받다가 또 급하면 이쪽으로 바로 와서 카운터로 오고. 그래서 이쪽 라인을 딱 활용해서 쭉 올려서 이제 여기를 완전히 물건 창고식, 여기는 이제 저기는 아니 홀드 창고라면 여기는 이제 간단한 물건들 창고, 판매할 물건들 창고, 암벽화에서부터 기타 등등. 그리고 이제 카운터는 여기 앉아서 섰을 때나 앉았을 때나, 앉았을 때는 컴퓨터 작업을 하고 섰을 때는 손님 응대하고 그런 방식으로 쓰고. 그래서 뒤에 이제 이쪽 라인이 굉장히 멋있어야 되겠죠, 사실은. 고객들이 왔을 때 뒷배경이 이제 라이트라든가 이런 게 켜지면서 디자인 이 부분이 중요한 거겠죠.
네. 디자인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여기에서 이제 아까 그 도면 보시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 밑에는 타일이에요, 사실은.
네, 타일.
예. 타일인데 여기 단차가 아주 높잖아요, 여기가.
예, 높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이거를 다 메꾸려니 너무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쪽 라인 부분만 단차를 메꾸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요 정도 평수가 되겠죠.
네.
그리고 이쪽 라인 여기서부터는 정확하게 말하면은 단차를 여기는 이제 높아져 있는 상태지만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면은 단차가 이제 똑같이 2단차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여기까지는 이만큼 올라와 있는데 여기선 다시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네. 네.
내려가면서 뭐가 되느냐, 여기서부터는 신발을 벗고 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타일이라든가 뭐 무슨 무슨 그런 걸 깔고 여기는 신발을 신고 여기서부터는 신발을 들고 와서 여기서부터는 단차가 이제 낮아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신발장에다 옷 놓고 옷 갈아입고 여기에서 이제 저기 이제 나와서 이제 운동하고 손만 씻거나 발도 씻거나 해서 두 가지로 손 씻는 것, 발 씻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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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배수구는 저쪽으로 해서 이제 물이 통로로 해서 나가는 거고 저쪽으로 해서 연결해서.
네. 이게 물이 나가려면요.
그러니까 여기가 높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리고 이게 배관이, 배수관이, 배수로가 이렇게 높아서 흘러야 돼요.
쭉. 음, 음,
그래서 이게 딱 바닥이 이 정도 되면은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노출되지 않게 하려면은 이제 벽에 숨겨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벽에다 숨긴다면 어디다 숨기는 걸까요?
그러게요. 지금 이게 저기잖아요. 저쪽이잖아요.
음,
아, 이쪽에서 이렇게 오면은 최대한 이렇게 와서 여기거든요. 이쪽으로 흘러야 되거든요. 여기 지금 벽이라서 활이라서 기둥이라서 안 되고 이걸 뚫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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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러면 그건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배수관이 지금 저기 하나, 이쪽은 없나요?
거기는 없습니다.
예.
다 이 앞쪽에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또 이쪽 라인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활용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가 사실 아까 자갈 깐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 라인은 이제 좀 숨기면서 쭉 갔다가 이렇게 이 벽 쪽으로 이제 여기가 어찌됐든 경계선은 여기가 되니까 이쪽 라인이 그 부분이 되니까
아, 여기가 더 낫겠네요. 이쪽으로 오는 게.
아 이쪽으로 오는 게 차라리
예. 왜냐하면 저 앞에는 그 배전함도 있고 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보여야 되거든요.
음, 음.
저것 때문에 전광, 예, 배전함 때문에, 예, 그게 안 될 것 같고 여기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뭐 최대한 뭐 이쪽이잖아요.
아 배전함이 예, 예. 음.
이쪽으로 뭐.
방법이 있을까요? 근데 이게 물이 잘 나중에라도 머리카락 많이 쌓여가지고 배수가 안 되거나 그럴 경우라도
예, 저기가 손 씻고 몸 발까지요.
발 씻고 음.
손 씻고 발.
세족실 발도 닦아야 되는 경우 암벽화 맨발로 돌아다니기 때문에 발은 닦아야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저는 좀 위치를 좀 바꿨으면 최대한 여기서 가까운 위치로 하는 게,
어떤 위치를? 음. 그 세족실을
예.
음.
아니면, 네.
아니면 여기다 해버려. 세족실 겸 그것
예. 예, 다 그냥 여기다 해도 상관없지 않나요?
상관없죠.
예, 여기서 하면은 어떻게든 요 공간 안에서, 예.
음. 그럼 이 공간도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까? 여기도 좀 막아주고 이렇게.
어쨌든 고객이 이용하는 데니까 이런 노출은 안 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그렇죠. 이 정도 높이까지는 좀 감싸주면서
예. 예.
근데 이제 요것도 이제 활용을 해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부분 인테리어 부분을.
요거는 이제 소방 그 허가 담당하는 업체랑 같이 계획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만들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네.
저것 때문에. 그래서 어떤 데는 천막으로.
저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럼 여기다가 세족실이니 뭘 만들어서 여기서 작업할 수 있게 홀드도 닦고, 그럼 차라리 저기는 그냥 쓰지라 말아버린다.
예, 지금 왜냐면 배수관이 너무 기니까 사실 이제 입구, 그러니까 남자 탈의실 입구도 지나가야 되거든요. 세족실이. 그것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가서.
그 디자인에서 약간, 그러니까 만에 하나라도 상황 봐서 변경할 수도 있다.
네. 이런 상태 정확하게 지금 상태 파악을 안 된 상태에서 디자인이 이제 세족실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그 뭐 몇 번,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와서 그렇게 해서 잡긴 했는데.
근데 이게 배관이, 예, 상식적으로 이게 배수관이 기울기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잘 흐르려면. 그러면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누르려고?
그 각도를 조금만 주면 되지 않을까요? 아주 많이 줄 필요도 없이.
예, 조금만 주면 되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튼다고 해도 요만큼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렇지.
높이도 지금 이 높이보다 높아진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면 저기 높이를 바닥에다 둘 수가 없고 노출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여기 탈의실 입구가 있단 말이에요. 탈의실
탈의실 입구는 저쪽이겠죠. 정확하게 말하면.
네, 저쪽이죠.
네.
근데 보이지, 탈의실 입구가 어쨌거나 이렇게 뚫려 있는 거잖아요. 그럼 탈의실을 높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배관을 감추려면 배수관을.
그 아까 사진 한번 봐보시겠어요? 그런 탈의실을 한 탈의실은 지나가니까, 그죠?
네. 탈의실을 지나가니까 탈의실.
그러면 탈의실 입구를, 자, 이 부분을 그럼 조금 변경한다면.
이건 바닥이.